벌써부터 이렇게 용돈이 들어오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laughs>
근데 있잖아요.
네네.
숨 좀 돌려. 그리고 돈 들어올 때 인사는 내가 할게. 돈 들어올 때 감사합니다는 내가 할 테니까 노래만 형. 그리고 여기 아까 내가 돈 보면 그러니까 줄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리 좀 와보세요. 이리 앞으로 좀. 저 집에 금고 있죠? 오늘 내가 아까 형보다는 조금 더 월등히 어떻게든지 거져서 줄 테니까 그 금고 열쇠 좀 가르쳐줘.
<laughs>
그건 안 되겠지, 그지?
네, 그쵸?
아, 그건 안 된대.
<laughs> 네, 재금고라. <laughs> 그래서 네네.
아, 그래. 그리고 이게 아줌 아까 형한테도 얘기했는데 형한테는 내가 10,000원짜리를 막 이렇게 빌려줬어.
네. 네.
근데 우리 민호군은 5만 원에다 수표까지 내 깔아놨어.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깔아놨어. 어? 그러니까 숨 좀 돌렸어?
<laughs> 아, 네네네.
응. 근데 물 좀 마실게?
아, 뭐죠?
물 좀. 형이 마시던, 그거 좀 하나 줘봐라.
네네네.
저 새 거 주네. 이왕이면은 세 개네 하나.
아,
그거.
이것도 맛있게요, 그러면. <laughs> 네,
아니, 그거는 내가 들고 있을게, 그러면은. 요거, 그것도 맛있겠 또. 근데 여러분들, 이 어리다 하면 좀 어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린아이잖아. 어린아이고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예절이 밝습니까? 그죠? 이 사람이 물 주고 이 사람이 물 줬다고 네 거는 처먹고 내 거는 안 처먹는다 할까봐 양쪽에 거를 다 드시네. 그래도 진짜 놀랬어요. 그죠? 다시 한번 박수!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네네네.
그리고 소리 질러 그러면은 이렇게 저 하늘에서 이렇게 무당 신이 내려와?
네네. 네?
내려와 그때는 막 신이 내려와? 나도 몰라?
시는 내려오진 않고 그냥 네, 그냥 신납니다.
응. 신나?
네.
이따가 내가 시킬게.
아, 네.
그래. 저 무슨 노래 또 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현을가왕에서 본선 1차전 MVP를 받았던 네, 맞습니다. 신봤다, 신봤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어? 오늘 여기 산삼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 있지? 여긴가? 아닌데. 어디 있지? 여긴가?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신바다! 신바다! 자기 전에 일어나 밤새를 메고서 더운 햇살 받으며 세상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예쁘게 형도 저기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바다 신바다 얼씨구 좋구나 신바다 신령님의 도움으로 우리나 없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